반갑습니다. 대령 숙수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앞에 딱 보이시죠? 목살. 네, 돼지 목살인데 목살 양념구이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. 이 소스는 돼지 갈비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돼지 어떤 부위든지 이 소스에다가 이틀 정도 숙성을 시키셔서 숯불에 아니면 에어프라이기, 오븐, 네, 프라이팬 여기 전부 다 가능하게 양념 소스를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오늘은 양념 목살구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저는 목살을 한 1cm 정도, 조금 덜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양념이 잘 배이게끔 칼집을 넣어줄게요. 양쪽으로 칼집을 넣어줄 겁니다. 그리고 이 기름층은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거를 해주셔도 괜찮습니다. 자, 이렇게 앞면에 한번 넣었죠. 이 상태에서 그대로 똑같이 뒤집어서 이쪽에서 반대로 칼집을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나왔죠. 지금 오늘 목살은 제가 400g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똑같이 뒤집어서 그대로 칼집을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칼집을 싫어하고 좀 씹는 식감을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굳이 칼집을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그리고 두께도 지금 저는 한 1cm 정도로 했는데 예를 들어서 2cm 좀 더 두껍게 이렇게 하시면은 숙성 이제 기간이 하루 정도 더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칼집을 넣어서 고기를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제 채널 자체는 이제 그람수로 다 표기를 하기 때문에 저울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바로 양념 만들어 볼게요. 자, 물 먼저 들어가고요. 자, 몽고 진간장이나 일반 진간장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자, 오뚜기에서 나오는 올리고당, 흑설탕, 다진 마늘, 다진 생강, 미원, 유자차가 들어가는데요. 이렇게 유자차, 후추, 기름, 깨. 자, 소스는 일반 돼지갈비 양념보다는 좀 간단해요. 그리고 빨리 만들 수가 있고, 지금 맛을 봤더니 너무 약간 달달하면서 짭조름한 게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아까 우리가 칼집 넣어서 준비해둔 목살을 양념이 잘 배도록 한 번만 이렇게 섞어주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랩 씌운 다음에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이틀, 그리고 우리는 고기가 좀 두껍다 그러면 3일 정도 숙성을 하신 후에 그렇게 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